안녕하세요. 달콤 시럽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제가 신기하고 예쁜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 그 액괴의 이름은 폭신폭신 오만상 짬뽕 국물 액괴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감상 잘해주세요. 이 통에 여러 가지를 만들었는데 좋은 거예요. 이게 제일 좋아요. 탱탱하고요. 이게 국물 같은 거 죄송해요. 기대를 진짜 바꾸고 있습니다. 어. 네, 화면에는 약간 주황색, 줄색으로 나오는데 지금 제가 보면은 완전 빨강색이에요. 화질 안 좋은 점 양해해 주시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액괴의 장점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을 보여드릴게요. 이 액괴는 랩이 잘 돼요. 아이, 진짜 죄송합니다. 그쵸? 멀리하고 풍선은 어쩔 땐 되고 안 되는데 랩이 진짜 잘 되고요. 오, 풍선 됐다. 어, 어. 랩이 잘 되는데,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서 정말 잘 되죠? 오, 풍선 됐었어요. 풍선 됐었던 거 여러분 봤었죠? 근데 크게는 안 돼요. 자, 일단 장점 소개할게요. 이제부터 눈으로 한번 확인해보세요. 음, 랩, 랩 엄청 잘 되고요. 늘어나기 잘 되고, 잘 되고, 탱글탱글해요. 완전 탱글탱글하고, 완전 탱탱하고, 그리고 랩도 잘 되고, 풍선은 잘 돼요. 좀. 잘 되긴 한데, 좀 쬐끄맣게 되네요. 음, 그러니까 풍선은 보통 좀 줄게요. 음, 흐르기는 그다지, 어, 여러분 흐르기 보셔도 아시죠? 윤기가 그리고 엄청 진해요. 윤기가 엄청 많이 나요. 진짜 탱글탱글하고요.
진짜 짬뽕 국물. 진짜 국물 느낌이 나고요. 진짜 국물 느낌. 네, 죄송합니다. 지금 오, 흐르기가 갑자기 잘 됐어요. 오, 대박이에요. 오, 흐르기는 저 지금 장점 봤으니까 보통으로 올려줄게요. 음, 몰드는 몰드 엄청 잘 되고요. 음, 손에는 안 묻어요. 이 액괴 따라서 안 좋은 점은 딱 하나. 바로, 바로 흐르기예요. 흐르기 말고는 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액괴 만들 때 아이클레이를 넣었는데 아이클레이를 만져보니까 이렇게 부드러워 보이는 윤기 탱탱한 윤기가 좀 많은 클레이가 됐고요. 얘는 이제 굳기 일보 직전이고요. 이거는 그 전에 만든 액괴인데 좀 굳었어요. 이거는 점토인데요. 이것도 별로 안 좋아요. 따라서 여기, 여기 다섯 가지 중에서 좋은 액괴가 어, 이거 윤기 진짜 잘 된다, 잘 된다요. 따라서 여기 중에서 윤기가 제일 많고 느낌도 좋고 흐르기도 거의 좋고 점토 느낌 나면서 액괴 느낌 나는 베스트는 얘예요. 제가 만든 액괴가 두 개거든요. 그 둘 중에서 저는 선택하라면 이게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딱 이런 느낌을 좋아했거든요. 제가 만든 액괴 베스트 투에 드는, 아니, 지금 만든 액괴 중에서 얘가 베스트이고요. 얘는 이제 여기 넣어줄게요. 차이가 나시죠? 여긴 소다 넣었었고요. 여기 소다 있고요. 여기 통도 잠시만요. 네, 소다 통이에요. 네, 소개 길게 찍는 점 죄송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앞으로. 바이바이.